두 번째 코너는 뭘까요, 양양 씨?
네, 두 번째 코너는 바로 Better Life the Game Zone.
Now we in the zone.
네, 태형.
어?
거기 키워드 뽑아서 우리 네 할게요.
우리끼리 팀 나눠서.
그러면 빙고 어떻게 이겨요?
이긴 팀이 선물 있어요.
오,
아, 그래?
네.
열심히 해야겠다.
근데 어떤 선물이지?
누가 준비해요?
우리 제작팀 준비하는 거지?
아니야, 내가 준비했어.
아, 네가 준비했어?
내가 준비했지.
어? 밥 사주는 거예요?
아니야.
너무 좋아요.
해요, 해요.
네, 이거 오늘 위해서 탄생한 천재 MC 텐 돌아왔습니다.
MC10.
내용 같은 사람끼리 한 팀이요. 헨리 누구랑 같이 하고 싶어요?
거짓말.
저는 다 돼요.
나중에. 다 돼요?
오케이.
제일 안 하고 싶은 <laughs> 같이 있고 싶.
MC요.
어차피 MC 게임 안 해요.
세 명.
제일 좋은.
나 윈윈.
오케이.
오이.
양아는
저랑 같이 하는 사람 다 락 있어요.
락키. 오케이. 윈윈은
다 좋아해요.
오케이.
내가
내가 너.
그러면
우리 베러
윈윈 so bad. 윈윈 so bad. 윈윈 so bad.
Better Life. Better Life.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그러면 샤오쥔 어떤 색깔?
색깔? 네, 초록색.
어떤 게임일까? 이거 붙여야 돼요.
아, 불독 게임. 불독 是
恶犬
윈윈 형의 악몽.
이거 갓 콜라 그 뭐 뼈 두 개 하면 이거 이용하면서 파란색 두 개 뽑은 거예요.
파란색. 아, 이렇게. 그럼 강아지.
써야 되구나.
강아지 일어나야 돼.
어디야 강아지?
여기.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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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베라 남자친구. Oh my God. 너무 무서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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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계속 소리 질러요?
모르겠어.
벨라.
하나 뽑으면 돼, 카드.
Hi.
소리 게임
연습 게임이잖아요.
없습니다. 연습 게임 없습니다.
없습니다. 근데 연습 하면 윈윈 좀 버실 있어야 돼.
그러면 그럼 우리 지자. 우리 지자.
그러면 네네네. 윈윈의 애교.
좋아.
아니면 지자.
오케이,
우리 졌어.
하나, 둘, 셋.
잉, 잉.
나 설명해줄게. 넌 잡을 때는 힘 조금만 쓰면 아니.
오케이, let's go. 자리 들어가세요.
아니, 너무 어색해.
자리 들어가세요.
아니,
오늘 나 MC야.
똑같아. 오케이, 그럼 다시.
안.
샤지.
어떻게
해? 맞아.
그냥 해, 그냥
이 표정 진짜 나쁜 사람 표정이야. 봐봐.
받아.
와.
오.
우리
루카스. 너무 쉬워.
무섭지.
살살 살살.
오케이, 바로 바로 바로.
네.
나 굳는 것 같아.
쿤 같아.
아니야.
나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아니야.
우리 이겨야 돼.
오케이, 윈윈 주 바이바이.
또 안 돼, 이거 진짜.
오케이, 저 빨리 빨리. 빨리 천천히 천천히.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어쩔 수 없잖아요. 이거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면 바로 우리 이겼어요.
누구?
우리.
중간.
볶음밥 상 정복 뭐예요?
就是这中哎哎
MC
진짜 먹을 수 있어요?
죄송합니다.
에이, 이거 볶음밥. 아, 배고파요 지금.
여러분. 아니.
해주세요.
미.
오케이, 맞아.
이거 밥 먹고 제일 중요한 거는 밥 먹는 거예요. 그리고 <laughs> 젓가락 떨어지면 안 돼.
오케이. 우리
누가 제일 많이 먹으면 이겨요.
우리 이겼어요.
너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
안 먹어?
오케이, 안 먹어, 안 먹어.
그러면 그냥 이렇게.
그럼 나만 먹어. 너네 그냥 빼. 근데 이 밥 진짜 먹을 수 있어요?
냄새 확인.
당연하지.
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베이컨도 있어, 대박.
왜 밥 있는데 왜 안 먹어? 처음에 많이 빼야 돼. 그러면 뒤에 사람 빨리 쉽게 죽어.
많이 빼, 많이.
윈윈
One spoon, one spoon.
아, 재밌다.
오케이. 다.
진짜 먹고 싶은데. 아, 떨어졌어! 야, 밥 얼마나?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오케이, 됐어.
듀랑 때는 하는 것 같아.
와, 맛있어.
그냥 새우만 빼.
새우 빼지 마.
아,
이제 왔어요.
이제 빼냈다.
근데 이제 하면 MC 最大的挑战。
잠깐만요.
야, 잠깐만 떨어졌어. 맛있을
그럼 이 동안은 <clears throat> TMI 조금 더 알려줄게요. 저 옛날에 연습생 때 우리 밥 시킬 때 전화해야 되잖아요. 저는 그때 한국어 너무 못해서 그래서 그때 그 메뉴 하나만 배웠어요. 새우볶음밥.
아, 맞아요.
그래서 맨날 전화할 때 안녕하세요.
잠깐만, 이거 가자. 가자.
여기 SM 연습인데요.
인데요.
소리 왜 그렇게?
새우볶음밥 하나 주세요. 네, 그냥 왜냐면 한국어 너무 못해서 이렇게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거의 3일 동안 계속 새우볶음밥만 먹었어요.
계속
진짜로.
아, 나도 나 그거 뚝배기 불고기.
아, 맞아.
뚝배기 불고기 거의 일주일 동안 먹었어.
맞아.
뚝배기.
진짜.
나중에 우리 목소리 아, 새우 볶음밥. 오케이, 오케이.
맞아.
우리 하는 거
새우 볶음밥.
오케이.
핸들리 핸들러 핸들리 핸들러. 많이 많이 많이.
해야지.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야, 양양.
봐봐, 봐봐.
야, 다 빼야 돼.
Lucky guys.
왜?
Yo, lucky guys. 에이.
어, 가능, 가능, 오케이. 이거 가능, 가능, 가능.
잠깐만, 심판 좀
오.
이겼다.
보여줘.
아, 그냥 당근 하나만 빼.
안 돼, 안 돼, 안 돼.
돼.
뭐?
떨어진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Yes.
아야.
혼자.
그럼 슈시 좀 먹어.
아니.
아야.
맛있어?
갑자기 먹방.
아, 이따 우리도 먹어야겠다.
좀 괜찮아, 이따가 먹어. 윈윈 so bad.
어,
스티커 붙여요.
스티커 어디 있어요?
어, 스티커 없어졌어요.
아, 여기요. 미안해요.
Nice.
오케이.
오케이.
일심동체겜.
무슨 게임인지 확인해야 돼요.
그래요.
어, 이 게임! 예를 들면 제가 행복 단어 하면 몸으로 똑같은 표현해야 돼.
표현.
그때 우리 옛날에 했던 게임 예를 들면 제가
이거 진짜 못하는 거.
두 명! 두 명 진짜 못해, 두 명.
근데 뭐야? 老干妈.
아, 맞아.
첫 번째 좀 어려운 거 아니면 좀 쉬운 거.
오케이. 그냥 근데 한
오케이, 첫 번째 단어 삼겹살. 하나, 아니 안 돼. 하나 둘 셋 해야지.
해야지.
냉면. 하나 둘 셋.
오.
오늘 우리 뭐 벨라 아빠 했으니까 벨라. 둘 셋.
뭐야?
땡땡땡땡.
벨라.
벨라 아빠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벨라. 단어가 벨라야.
벨라.
아, 미안해.
벨라 무슨
벨라, 벨라 怎么会这样子？
오케이, moonwalk. 하나 둘 셋. 오케이.
你在干什么？
哎，만약에 moonwalk 틀면 어떤 동작해요?
moonwalk 똑같아.
이거잖아.
어, 똑같아.
그거지.
너무 이렇게.
아,
야구잖아, 야구.
이거 펀치잖아, 펀치.
미안해요.
배드. 하나 둘 셋. 늦어요.
내가 왜 너?
야, 원래 자기가
뭐 있을까?
뭐 있을까?
현세가 좀 어려운 거.
We Life. 하나 둘 셋.
V LIVE 어떻게 해요?
나도 몰라.
너무 어렵잖아.
막 비행기 막 이런 거.
그래서
어쩔 수 없다.
끝났어 이 게임.
그래서 하나.
하나.
아이, 괜찮아. 얘 하나는 못해요.
아, 배워줄게, 배워줄게.
오케이. 오케이. 리온 루이. 하나 둘 셋. 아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맞았어요.
돼요 이거?
맞아, 맞았어요.
돼요?
이겼어.
Turn back time. 하나 둘 셋.
야, Turn back time. 완전 끝나지 안 되잖아.
아니.
다른 거 다른 거. 이거 재밌겠다. 윈윈. 하나 둘 셋. 바로.
윈윈 바로 바로 저기 있잖아.
어떡해.
추미 추미.
하나 둘 셋.
아,
여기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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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그러면 아까 땡 뭐 있을까? 진짜 어렵다 이거. 생각 안 나. 쿤 포인트 안무 Better Life 안에 있는 거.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그
뭐 우리 하트.
네가 하는 거.
에이, 우리 1억 하트.
1억 하트.
아, 1억 하트.
근데 지금 1, 1 아니야?
1 1.
가위바위보?
아니면 이렇게 이 팀 내 제목 하나 우리 팀한테 주고 우리 팀도 이 팀
좋아요.
오케이,
하나 주고.
좋아요.
잠시만 좀 기다려.
우리 노래잖아. 아까 괜찮아 나오잖아.
어려워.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피커.
MC.
미쳤다.
신발.
아, 신발 이거.
그러면
인정 인정 인정.
네.
아, 그래? 어쩔 수 없다.
그러면 저 Better Life Team 이겼지?
네, 예.